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이일입니다. 아, 며칠 만에 우봉리에 왔네요. 그동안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. 특히 외관, 외관으로 보면 현무암이 다 이게 붙어져 있죠. 어, 얘는 벽에 붙이는 사이딩이에요. 저 벽, 벽에 붙일 거 하나 떼놓은 거고, 어, 요 코너 여기부터 이렇게 쫙 돼 있죠. 어, 여기는 원래 계단식으로 돼 있었는데 이거를 저 문이, 어, 열리는 곳 거기 넓어야 된다고 해서 저렇게 확장시켰어요. 어, 저쪽으로, 어, 돌아서 올라가거나 아니면 여기다가 큰 돌을 하나 놓고 받쳐서 올라갈 수 있도록 할-, 해야겠어요. 이렇게 했고 저 밑에까지 다 붙였죠. 경사로 여기도 다 이렇게 했어요. 어, 옆에 현무암을 먼저 붙이시던데 이걸 돌을 걸더라고요. 판을 거는 방식으로 하더라고.
기다렸다가 일곱 시 반에 문을 연다는 거야. 오늘 부산 간다는 사람들이 전부가 일부러 내가 전화해가지고
요, 요쪽만 요쪽만 집어넣으면 되겠네.
그래갖고 진주 쪽으로.
이야, 수평 수직 맞추는 게 참 어려운 일이네요. 쉽지 않은 일입니다.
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모래를 붓고 시멘트와 같이 거기를 평평하게 만들고 또는 경사를 만들고 거기다 타일을 붙여요. 지금 계단입니다. 이쪽까지 다 이렇게 붙였죠. 이렇게. 어, 저기 붙인, 돌을 붙인 게 흔적이 있네. 밑에 철판이 두 개 있죠. 저 철편 두 개가 있지. 그리고 이제 오늘 오후에, 어, 진주냉동 사장님 오셔가지고 에어컨을 떼갔습니다. 작업용 에어컨을 떼갖고 그랬던 거죠. 어, 김 사장님이 내부를 다 하셨어요. 어, 지난번에 했던 타일이죠. 부엌, 그 다음에 벽, 부엌 쪽 벽, 천정, 천정 소나무 판으로 다 하셨어요. 몰딩도 다 하셨고, 어, 이거, 여기는, 어, 겉으로 하나 또 대셨죠. 그 옆에 하나 판을 붙이셨고, 저쪽에도 전부 다 판을 경사지게 다 있어요. 그리고 여기까지가 이제 평편하게 돼 있고, 이렇게 돼 있죠. 그 다음부터는 시옷자로 됐어요.
이렇게. 그 저 위에도 어, 보, 가로보, 그 대들보죠. 대들보처럼 보이게끔 하나를 또 다 대셨어요. 이 가로보, 이건 옛날에 있던 것들입니다. 그대로 다 두셨고, 전에 이걸 다 갈았었죠. 저런데 흠이 많이 나 있는데 홈이 많잖아요. 저건 다 이제 메꾸기로 했어요. 저쪽도 마찬가지. 어, 이쪽에 있던 기둥들 이거 다 커버를 하셨고, 현관 쪽도 다 경사지기 다 몰딩까지 다 하셨어요. 뒤쪽도 마찬가지 경사지기 돼 있고, 어, 저런데 전등짜리를 다 이제 전선을 빼놨죠. 그럼 여기는 어, 농자리예요. 옷장자리. 어, 이게 문짝을 다 사놨어요. 어, 중고로 판매 나온 거를 한 짝당 사만 원씩 사놔가지고, 어, 가져올 겁니다. 그리고 여기도 입구 쪽에 다 몰, 어, 몰딩을 다 이렇게 대셨죠. 여기도 마찬가지. 창 쪽에 몰딩 다 됐고, 위에도 음, 색깔 있는 몰딩으로 다 했어요. 그 중문을 다 다셨어요. 이게 세 쪽짜리인데 이렇게 좀 튀어나죠? 멋있어요. 화장실 조명이 없어서 좀 어두워요. 음, 아주 깔끔합니다. 저 유가를 두 개를 댔어요. 하나는 샤워 쪽, 하나는 전 반신욕 쪽, 그쪽으로. 그리고 현관 쪽 타일 붙인 거 깔끔하게 됐죠? 아주 깔끔해요. 저 벽도 붙였죠? 저쪽, 저쪽까지. 천장 이렇고, 그러니까 중문을, 중문을 이렇게 닫혔을 테니까 이렇게 열고 들어오는 거지. 그러면 저렇게 안쪽이 보여요. 그리고 창고, 어, 이쪽에 천장하고 벽을 다 하셨고, 이쪽 벽은 마감을 안 하셨어요. 여기는 그냥, 그냥 도배 같은 걸로, 어, 마감하면 되겠어요. 바닥 다 돼 있고, 이쪽 면 다 돼 있고. 저건 수도 라인으로 옛날에 박 사장이 빼놓은 것 같은데 저건 의미가 없어. 그냥, 아, 메꾸면 되겠어요. 그리고 도어락을 다셨어.
문을 이렇게 열고 들어갑니다. 들어가면 중문이 있고 안쪽 이렇게 보이는 거지. 여기다가 그 코스트코 장식장 하나 놓, 놓으면 딱 맞을 것 같아. 요 자리. 이렇게 들어오면 길이가 딱 맞겠지. 아, 좁은 걸 해도 되겠구나. 좁은 걸 해야 되나? 그리고 이렇게 들어와서 안에 다 펼쳐지는 거고.